지금 시각은 새벽 3시 44분이고요. 네 번째 공룡능선을 향한 첫 걸음을 시작합니다. 지금 이 한 걸음부터 공룡능선이 보여줄 멋진 풍경을 기대하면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소공원에서 출발해서 비선대를 거쳐 희운각 대피소에서 아침을 먹고 무너미 고개를 시작으로 신선대 1275봉 마등령을 거쳐 비선대로 하산해서 소공원으로 다시 돌아오는 원점 회귀 산행입니다.
등산 입문한 지 6개월밖에 안 되는 우리 등린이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한마디 하시죠. 설악산 공룡능선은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소공원에서 출발한 지 한 40분 만에 비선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른쪽은 마등령 올라가는 길이고, 자, 왼쪽은 희운각 대피소로 가는 길입니다. 야, 설악산을 그렇게 하는데 산양을 처음 보네. 와.
그것도 이렇게 가까이서. 아, 여기 기억난다. 유튜브에 나왔어, 여기.
<laughs> 유튜브를 엄청 많이 봤구만. 천불동의 아침에 밝았습니다. 지금 우리 오련 폭포를 지나고 있는데 수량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폭포가 뚜렷하게 보이진 않네요. 소공원에서 출발한 지 2시간 20분 만에 양폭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경사도가 약간씩 오르막길이라 지금까지는 순탄한 길이었는데 다리에는 살짝 긴장감이 들어가네요. 여기까지 오는 길이 어땠어?
이 정도는
<laughs> 이 정도는 견딜만 하지? 오, 진짜 끝냈죠 이거. 볼 때마다 장관이야. 천당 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폭포가 보인다.
여기서부터 희운각 대피소까지 1.1km 깔딱고개가 시작이 됩니다. 깔딱고개, 아, 이름 지은 사람 리스펙합니다. 정말 깔딱깔딱합니다. 아주. 오르막이 있어야지 내리막이 또 얼마나 감사하다는 걸 알지. 진도가 왜 진도를 못 나가. 우리 깔딱고개 마지막 구간을 통과하는 이 박사 아주 힘들어 죽으려고 하네. 리얼 숨소리 한번 들려줘. <laughs> 아이고 죽겠다. 희운각 대피소에서 아침을 먹고 무너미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30분 후에 공룡능선이 보여줄 멋진 풍경을 기대하면서 설악의 척추 공룡으로 들어갑니다.
희운각에서 출발해서 신선대를 거쳐 1275봉, 큰새봉, 나한봉을 지나 마등령 삼거리에 이르는 공룡능선 코스입니다. 설악산 산행의 백미라 불리며 암릉능선이 계속 이어지고 작은 봉우리들을 끊임없이 넘나드는 체력 소모가 아주 큰 구간입니다.
야, 왕고씨 마음은 공룡인데 지금 <laughs> 다리는 후들대지?
후들후들. 올라가고.
공룡의 맛이 슬슬 나지?
네. 저거 뭐하냐?
자, 공룡능선 view 터집니다. 이제 놀래지 말기. 공룡 날아오른다.
공룡이다.
오, 야, 씨, 이거 보러 오는 거야. 아, 기가 막히다. 이건 풍경이 아니라 여태까지 힘들게 올라온 우리들에 대한 위로다, 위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여보, 내가 이만큼 사랑하는 거 알지? 아, good이야, good.
왜 그거 안 해? 산에만 오면 당신 생각이 나. <laughs> 그거.
당신만 생각나, 여기 오니까. 아.
그렇게 쓰면 안 되지. 손 좀 흔들고 막 그래야지. 아, 좀. <laughs> 나무 뿌리가 어떻게, 야, 길이 미로가 됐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또 올라와야 돼.
오케이. 야, 오늘 철민이 아주 쌩쌩 날리는데? 어. 아, 또 내려갈 때도 카메라 의식해서 고개 들고 <laughs> 내려가는 저 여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가 비선대에서 오다 보면 쓰러진 나무 첫 번째인데, 유튜브에 보니까 이쪽 길로 올라가면 공룡능선이 기가 막히게 보인다 그래서 올라가는 거야. 여기 공룡능선이 아주 가깝게 보여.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오케이. 야, 여기가 포인트라고 했는데, 야, 기가 막힌 풍경이네. 우와.
야, 안경 끼고 보는 거보다
와.
걷는 게 낫지.
벗고 보는 게 더 멋있어.
잘 보이지.
야.
야, 저거 동해바다가 다 보이네.
여긴 공룡이 그냥 손에 잡힐 듯 하네. 날씨 기가 막히다, 오늘.
덥지도 않고 적당하고 좋네.
그래서 여름에 오는 거야.
진짜 이 맛에 온다, 이 맛에. 오늘 덥지도 않고.
그렇게 무덥지가 않잖아. 보통 30도 막 넘고.
뭐 와야 될 거 아니야.
야, 네 박명수야? <laughs> 이 기가 막힌 장면을 보고서 감동이 없어, 얘가.
잘 찌더라고. 뭐래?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박사 괜찮아? 숨 안 차? 잘하고 있어, 지금. 지금 경험치 엄청 쌓이고 있다.
와. 어이.
<laughs> 그건 뭔 소리야. <laughs> 낼려면 제대로 내고. 자, 액션!
액션!
내가 지금 영상만 안 찍으면 내가 여기서 한 방에 뛰어내리겠다. <laughs> 아, 여기도 올라오는구만. 오케이. 이 맛에 고등어를 타는 거지. 그냥 됐어?
그래요.
이렇게 하면 맛있지? 이게 공룡이지. 네!
꺾고 내려가야 되나?
<laughs>
오, 시원해서.
가자. 이게 공룡이구나. 자, 촛대바위 뒤쪽 view, 멋있는 view 보겠습니다. 야, 여기서 보는 맛도 굉장하네. 저 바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viewpoint라고 하더라고. 아, 이게 촛대바위 뒤쪽인데 이런 view가 있었네. 진짜 여기는 뭐 그냥, 야, 여기 그냥 머물고 싶다. 촛대바위 지나서 1275봉 가는 깔딱고개. 여기도 경사가 상당한데? 아, 진짜. 자, 1275봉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제 마등령 삼거리를 향해서 갑니다. 출발! 자, 앞에 보이는 경치가 그냥 예술이구만.
Let's do it!
예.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자, 킹콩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여기 바람 엄청 시원하다. 야, 공룡능선 한가운데 배가 있네, 배. 저 배 같잖아, 저거.
아, 진짜 그러네.
개 아니면 뭐 사자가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있는 것 같아.
그 머리가 사자 같아, 머리가.
야, 예술이다, 예술. 야, 오늘 속초시가 아주 뚜렷이 잘 보인다.
오케이, 고기까지만.
양쪽 팔로 잡아서 팔 힘으로 올라오고 양쪽으로 잡아서 그렇지. 어.
야, 씨, 누가 보면 전문 산악인이다.
<laughs> 아, 전문 산악인인데.
전문 산악인이야. 자, 팔 힘, 팔 힘.
<laughs> 왕구 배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잘하고 있어 아주. 어우, 좋아 좋아. 어우, 많이 늘었어. 오케이 오케이.
바람.
사망하신 나무네. 아,
꼭대기에 있는 나무인데 갔네.
희운각 대피소에서 8시 반에 시작해서 5시간 반 만에 마등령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7개월짜리 등린이가 있어서 지난번에 우리가 4시간에 왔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그만큼 또 경치를 충분히 보고 왔으니까 그것도 감사한 일이지. 자, 마등령 삼거리 view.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오, 마등령 삼거리 도착. 하이파이브. 도착.
도착이야? 아이고.
수고했어. 고생했어. 하이파이브. 오케이, 수고했어.
여기가 삼거리야?
마등령 삼거리에서 잠깐 올라와서 이제 내려가는 길만 남았어. 아, 계단 타고 쭉 내려가서 비선대쯤 가서 발 한번 담그고 내려갑니다. 아, 우리가 넘어온 공룡을 바라보면서 대청 중청 보이고,
뾰족뾰족뾰족 다 튀어나오네.
아, 하산길 희한하게 하는 사람들. <laughs> 마등령 하산 코스에서 울산바위가 가깝게 보이네. 바로 아주. 아, 확대 한번 해볼까? 아, view 좋다. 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참, 대단하셔. 마등령 삼거리에서 출발해서 1시간 40분 만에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비선대 0.8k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또 언덕이 상당히 센데, 야, 이 나무는 뭐 엄청나게 오래됐나 보네. 거의 타나목처럼 아주. 와. 야, 이 길에도 이렇게 고목들이 많네.
이쪽으로 올라올 때는 새벽에 깜깜해서 랜턴만 켜고 올라와서 이런 것들이 안 보였는데, 야, 밝을 때 오니까 이런 게 보이네. 수직 절벽 사이로 삐쭉삐쭉 보이는 암석들이 멋있네. 아, 이게 완전 화강암 덩어리인데 이게, 아, 거대하네, 거대해. 아, 대단하다. 마등령 삼거리에서 출발한 지 2시간 만에 비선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소공원까지는 한 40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오늘 산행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되네요. 가서 계곡에서 발 좀 조금 담갔다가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가히 선녀가 날아다니는 코스네. 아, 물 색깔하며 너무 멋있습니다.
아, 설악산 공룡능선 20km 16시간. 자, 숫자로는 다 담을 수 없는 산행이었고, 오늘 우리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완등을 한 거야. 다시는 안 온다 안 온다 하면서도 며칠 지나면 또 생각난다. 아마 그래서 내년 이맘때쯤이면 다시 이 자리에 서 있을걸. 힘들어 죽겠다 싶을 때 미소가 나오는 공룡능선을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종주한 우리 정말 대단합니다. 함께해서 가능했던 오늘 수고한 우리 모두에게 박수! 다들 수고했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수고하셨습니다.